입니다.
안녕하세요. Institut 폴 보퀴즈와 한국조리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한 박현진이라고 합니다. 국기를 함께 넣고 학교의 마크를
지금 이런 지금 조리 지금 나이프들이 총 기본 세트로 칼가방과 함께 이렇게 주어지는 거죠.
네, 네, 네,
여러 가지 지금 프린트물인 것 같은데요. 한번 책에 대해서 한 번씩 설명을 좀 해 주시겠어요? 네, 근데 이제 학교 다니면서 이 시험에 관해서도 조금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실습 수업 같은 경우는 이론 및 실기 시험이 있는데 20점 만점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
네,
근데 이제 이론 시험의 경우에는 이렇게 서술 같은 거 아니면 컴퓨터 QCM이라고 하나요?
네, 네, QCM.
네. 그거는 어떻게 컴퓨터 QCM이라는 게 어떤 거죠? 네.
QCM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정되어 있는 보기가 4개에서 5개 정도가 주어지고 그중에서 맞는 답을 고르는 시험이고요. 보통 컴퓨터로 많이 진행이 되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특히나 제과제빵 같은 경우에는 용어의 쓰임새라던가 하는 부분들을 스스로 정의를 내릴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서술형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게 장학금 같은 것도 있나요, 혹시?
네, 장학금 제도는 이제 북스라고 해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보통은 이제 성적이라던가 아니면은 성실도에 관해 가지고서 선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명 정도 혹시 장학금을 좀 받고 다닐까요?
그거에 대해선 자세히는 모르고 있어요.
한번 이제 홈페이지는 아직 지금 나와 있진 않고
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찾아볼 수는 있을 겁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홈페이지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질문들이, 국제대회를 나갈 수 있는지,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제요리 축제나 월드푸드 챔피언십 같은 그런 조리과 학생들이 많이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있는지와, 그리고 대회 관련 연습 시간 또는 아니면 나머지 공부를 위한 연습 시간이 학교에서 따로 있는지, 네, 그걸 궁금해 하더라고요.
별도로 지정된 시간은 없고요. 보통 이제 실습 교수님들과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학생일 경우에는 별도로 요청을 해서 허가를 받을 수 있기는 한데 원칙적으로는 불가해요. 그리고 학교 소속으로 대회를 참가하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학교에 미리 고지를 하고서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거의 한국과 지금 비슷한 그런 좀 시스템을 갖고 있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퀴즈를 다니면서 약간 이제 왜 아무래도 유학생들 같은 경우는 좀 자금적으로 사실은 좀 생활비나 이런 것들이 이제 부모님한테 요청하기도 그렇고 좀 많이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아르바이트 같은 경우도 많이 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학생들 질문이 있는데, 이제 학생 비자로 최대 어느 정도 노동이 좀 가능한지.
일단 학생 비자로 노동을 할 수가 있고요.
프랑스 노동법에 의거하면 le temps complet라고 해서 한 주에 35시간씩 이제 근무하는 것을 최대로 두고 있거든요. 그거에 이제 1년치의 절반만큼이 노동이 허가되어 있는데 약 960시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보퀴즈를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각 학년별로 이제 일정 기간의 인턴십이 필수 과정으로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네, 2개월 이상 같은 업장에서 근무한다면, 네, 어느 정도의 뭐 임금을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거는 뭐죠? 네.
일단은 제가 학생 시절이었던 2019년 기준으로는 560유로 상당의 금액을 최소로 월 청구를 할 수 있고요.
음.
일단 1, 2학년에는 4개월, 3학년에는 6개월의 스타주 과정이 필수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학생들이 이거 알바 같은 거를 하면서 이제 생활비로 조금 쓸만한가요? 뭐, 생활하는?
네, 실제로 그렇게 생활하고 있는 학생들도 많고, 또 학교에서 이제 아까 리옹이라는 도시 근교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리옹 도심에 보퀴즈 재단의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파트타임을 요청을 해서 근무를 하는 것도 가능하고, 그쪽 이제 셰프분이 학교랑 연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학교 수업이라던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편의를 봐주신다고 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근데 이제 또 학생들이 막상 가면 뭐 좀 힘든 것도 있겠지만 학교 끝나고 이렇게 학교 주변 맛집 또는 이제 꼭 가봐야 하는 장소들이 있잖아요. 저도 사실은 이제 유학 갔을 때 굉장히 이제 네, 그것도 이제 공부도 <laughs> 중요한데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검색을 해보고 갔거든요.
네,
근데 뭐 파리 같은 데는 워낙 이제 서울 같은 대도시라 많겠지만 이 또 리옹이라는 이 지역에 이제 학교 주변에 맛집이나 꼭 가봐야 하는 네, 장소들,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가락시장이나 남대문, 뭐 방산시장처럼 좀 조리사로서 좀 가봐야 될 거 추천을 해주신다면 네, 어느 게 있을지 한번.
네. 음. 네. 음, 일단은 리옹의 중심지는 파듀라고 하는 짝치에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구획이 있는데 파디오에 위치한 알폴 보퀴즈라고 하는 보퀴즈 재단의 소매시장 같은 곳이 있어요. 그곳에 가면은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신선하고 퀄리티가 높은 재료들이라던가 조금 특이한 요리 같은 것들도 볼 수 있어서 그런 곳들은 방문을 해보는 걸 추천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에투알이 하나 사라져서 이제 두세 도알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굉장히 traditionnel한 French cuisine을 먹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제 꿀롱슈를 가보는 것도 추천을 하고 있어요.
음.
폴보퀴즈 레스토랑이.
그리고 뭐 2년마다 열리는 또 엑스포가 있다고 하는데, 네네.
네, 시화라고 하는 리옹에서 열리는 엑스포인데요. 보퀴즈 재단에서 주도를 해서 열리고 있는 엑스포고, 그렇기 때문에 보퀴즈 도르라고 하는 이제 세계 챔피언십에 가까운 그런 대회라던가 아니면 Coupe du Monde de la Pâtisserie라고 하는 이제 제과 쪽의 월드컵 같은 대회들도 열리고 있고, 여러 업체들이 참가를 해서 다양한 볼거리도 있고, 새로운 업체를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꼭 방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특히나 학부생의 경우에는 입장권이 무료로 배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음. 그럼 도구점 같은 경우도 약간 뭐 리옹 말고도 이제 조금 남대문처럼 큰 도구점은 이제 파리로 나가야 되는 건가요?
파리에도 위치를 하고 있고, 뭐 이제 체인점 같은 부분도 많이 있어요. 뭐 르바이에라던가 아니면은 조금 르 콩투아 드 마틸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런 식료품들을 많이 파는 곳이고, 아니면 앨리스 델리스라는 곳도 있고 다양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엑스포나 이제 뭐 살롱 드 쇼콜라 같은 이런 박람회 같은 거를 가면 대회장 같은 걸 가면 단체로 학교에서 체험학습식으로 하나 아니면 개인으로 이렇게 주말에 가는 건가요?
시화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그 기간 동안의 수업을 빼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수업을 조금 단축해서 한다든지 해서 편의를 봐주는 편이고요.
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개인이 이제 주말에 맞춰서 가야 되는 편이 많아요.
음,
그렇지만 이제 3학년에 포함된 과정으로는 Marché de Rungis라고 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도매 시장에 이제 현장 체험학습처럼 이제 방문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음.
아무래도 현업 셰프급이 아니면 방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이 보퀴즈에서 또 이제 약간 배우는 것이랑 한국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뭐 개인적인 유명한 분의 공방에서 배우는 것에 대한 교육 수준의 차이가 어느 정도 난다고 좀 생각을 하세요? 네.
아무래도 실무적인 파트에 대해서는 각 부분마다 장점이 확실하게 드러나 있고 어디가 더 우수하다 따지기는 민감한 사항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차이점은 일단은 사무적인 부분, 특히나 이제 매니지먼트라던가 경영이라던가 아니면 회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합니다.
음, 거의 회계나 마케팅, 뭐 위생교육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뭐 전문대학 이상 수준의 네, 좀 선진화된 걸 좀 네, 배울 수가 있군요.
네, 네, 네. 아, 좀 특이한 과정이라고 한다면은 조리실의 건축에 관련된 법이라던가 아니면은 노동법에 관해서도 따로 교육을 하는 수업이 있습니다.
음. 어, 아, 훨씬 더 되게 뭔가 교과서적인 이론이 아니라 되게 좀 실무적인 거를 조금 더 많이 하네요.
네,
진짜 실제 창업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각 학년별로 이제 다른 외국 요리학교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인턴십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뭐 우리나라도 이렇게 인턴십이 포함되어 있는 학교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뭐 인턴십이 어떻게 포함되어 있는지.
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1, 2학년에는 4개월, 3학년에는 이제 6개월의 인턴십 과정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음, 음.
보통 이제 해당 기간 동안 같은 업체에서 근무를 하는 게 추천되고 있지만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학교 측에서 편의를 봐주어서 다른 업장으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어.